토르 러브 앤 썬더의 오리지널 티켓 메가박스에서 7월 13일부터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 티켓의 모든 것, TMI! 자, 이번 오리지널 티켓에 담긴 영화는 바로 토르 러브 앤 썬더입니다. 7월 6일에 개봉했던 토르 러브 앤 썬더 1주차에 드렸던 요 오리지널 티켓 포스터 다들 받으셨나요? 저도 지금 제 손에 들고 있는데 실물 깡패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한국적 이미지랑 너무 잘 어울리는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서 이게 실제로 보니까 진짜 더 예쁘네요. 토르 러브 앤 썬더를 그냥 이렇게 보낼 순 없죠. 1주차에는 오리지널 티켓 포스터를 드렸고 2주차에는 오리지널 티켓을 준비했습니다. 2종입니다. 토르 버전, 마이티 토르 버전 이렇게 2종이 있는데 이렇게 보여드린 김에 바로 뒷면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오리지널 티켓 뒷면에는 바로 토르와 마이티 토르의 캐릭터 포스터가 들어와 있습니다. 사실 전 디자인을 처음 보고 번개 모양이랑 타이틀에만 홀로그램 효과가 들어갔구나, 이것도 되게 멋있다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바로 뒤에 있는 구름이나 행성이나 이 배경들에도 층층 레이어를 만들어서 정말 깊이감 있게 홀로그램 효과를 담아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는 느낌에 따라서 약간 원근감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너무 세련된 이미지로 만들어져 있는 거죠. 빛에 이렇게 비스듬히 보면서 아, 여기에도 홀로그램이 이렇게 반짝반짝 이렇게 보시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오리지널 티켓의 앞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면에도 썬더 썬더한 느낌이 그대로 이어져 있습니다. 바로 번개 무늬와 함께 테두리와 글자들이 모두 반짝이는 푸른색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멋있어요. 그리고 오리지널 티켓의 앞면 디테일은 바로 rating 무늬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 rating 무늬 두 버전이 서로 다릅니다. 토르 버전의 오리지널 티켓은 바로 스톰브레이커가, 그리고 마이티 토르 버전의 오리지널 티켓에는 부서진 묠니르가 아이콘화되어서 rating 무늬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서로 다른 거죠. 사실 스톰브레이커랑 묠니르가 영화마다 늘 엄청나게 활약을 하잖아요. 때론 무기로, 때론 망치로, 때론 제세동기로, 때론 병따개로, 때론 우산으로. <laughs> 이번 영화에서도 묠니르와 스톰브레이커가 특별한 역할을 한다고 하니까요. 오리지널 티켓으로 간직하시고 영화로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인? 묠니르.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여기 뒷면에 배경 색깔이 이렇게 두 장을 같이 두면은 서로 이어지는 듯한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두 장 혹시 받으시면 이렇게 한번 보시면 한 영화의 두 가지 종류의 OT였구나라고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메가박스에서 토르 러브 앤 썬더 즐기시고요. 메가박스만의 오리지널 티켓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숑피디 숑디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